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우리 한번 인사하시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예, 잘 오셨습니다. 우리 한번 또 가슴에 손을 얹고 이렇게 인사합니다. 하나님 안에서 나는 보배롭고 존귀한 사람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나는 보배롭고 존귀한 사람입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에게도 한번 이렇게 축복해 주시죠. 하나님 안에서 당신은 보배롭고 존귀한 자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당신은 보배롭고 존귀한 자입니다. 아멘. 새로운 한 주 또 하나님 앞에 예배로 시작하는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시편 31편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 823페이지 시편 31편 823페이지 시편 31편 9절로 15절 말씀이고요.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같이 교독하시고 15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제가 9절을 읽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고통 중에 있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근심 때문에 눈과 영혼과 몸이 쇠하였나이다.
내 인생을 슬픔으로 보내며 나의 연수를 탄식으로 보내며 내 기력이 나의 죄악 때문에 약하여지며 나의 뼈가 쇠하였도다.
내가 모든 대적들 때문에 욕을 당하고 내 이웃에게서는 심히 당하니 내 친구가 놀라고 길에서 보는 자가 나를 피하였나이다.
내가 잃어버린 바 됨이 죽은 자를 마음에 두지 아니함 같고 깨진 그릇과 같음이니이다.
내가 무리의 비방을 들었으므로 사방이 두려움으로 감싸였나이다. 그들이 나를 치려고 함께 의논할 때에 내 생명을 빼앗기로 꾀하였나이다.
여호와여, 그러하여도 나는 주께 의지하고 말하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였나이다.
같이요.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사오니 내 원수들과 나를 핍박하는 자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아멘. 오늘의 제목은 깨어진 그릇에 부으시는 하나님의 은혜라는 제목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다윗은요, 이스라엘의 목동이고 음악가고 왕이었던 사람이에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윗의 성공 스토리를 사랑하고 존경하지만 그의 고난 스토리에 대해서는 깊이 생각하기가 쉽지 않죠. 그는 여덟째 형제 중에 막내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홀로 들판에서 양을 치고 외로움과 두려움을 지내야만 했죠. 그의 천재적인 음악성과 감수성은 광야에서 홀로 양을 칠 때 아마 길러졌을 거예요. 광야의 외로움을 믿음으로 승화시킨 다윗의 음악은 이후에 사울이 악신이 들렸을 때 물리치는 것으로, 또 수많은 시편을 남기는 것으로 귀한 믿음의 밑재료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가 왕이 되기 전에 그 누구보다도 극심한 스토킹에 시달렸어요. 한 나라의 왕이었던 사울이 자신의 모든 힘과 시간을 동원해서 다윗을 죽이려고 했어요.
어느 날은 찬양을 하는 중에 날아오는 창을 피해야만 했고, 자고 있는 동안 죽음의 칼날을 피해야만 했으며, 자신과 함께했던 이스라엘 군대의 추격을 피해야만 했어요. 도망갈 데가 없어서 국경을 넘어 적국으로 도망가야만 했고, 거기에서 살기 위해 미친 척을 하며 침을 흘리고 벽을 끄적여야만 했었어요. 자신의 처자식뿐만 아니라 생사고락을 함께했던 부하들의 처자식 모두 포로로 잡혀가 죽을 뻔한 적도 있고, 함께했던 부하들이 등을 돌리며 자신을 칠 뻔한 적도 있었습니다. 이것이 모두 다윗이 왕이 되기 전에 그가 겪었던 깨어짐이었죠. 우리는 다윗이라고 할 때 그의 성공한 스토리, 화려한 모습, 하나님께 사랑받았던 모습만 우리가 사실 동경하지만, 그가 왕이 되기 전에 그의 삶은 정말 처참하고 비참하기 그지없었어요. 사실 왕이 되고 난 이후의 삶도 그렇게 행복한 삶은 아니었어요. 그의 인생 전체를 보면 사실 고난과 고통의 연속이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하나님에게는 학교가 하나 있습니다. 그 학교는 규모가 작고 입학생도 적습니다. 이 학교를 졸업하는 학생들은 더더욱 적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학교를 설립하신 이유는 깨어진 사람들을 원했기 때문이에요. 오늘 성경 우리가 읽었던 말씀을 보면 이런 표현이 나와요. 12절에 내가 잊어버린 바 됨이 죽은 자를 마음에 두지 아니함 같고 깨진 그릇과 같다라고 표현하죠. 다윗은 자신의 인생을 아름답고 화려한 그릇에 비유하는 것이 아니고 깨어진 그릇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인생이 자기의 인생을 깨진 그릇과 같다라고 말할 수가 있을까? 과연 내 인생은 깨진 그릇과 같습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인생이 과연 얼마나 될까? 여러분, 그런데 그가 고백하는 그 사람이 바로 다윗이라고요. 다윗. 한 나라의 왕이었던, 우리 모두가 동경하고 바라는 그 인물이 자신의 인생을 깨진 그릇과 같다라고 묘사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러한 사람들을 하나님의 학교에 입학하셔서 그 모든 고통과 고난의 시간들을 지나가게 하고 마침내는 그 학교를 졸업하게 하십니다. 그런 학교에 다윗이 입학을 했던 것이죠. 좀 더 엄밀하게 말하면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그를 그 학교에 입학시킨 거예요. 사울이라는 사람을 통해서 그를 깨뜨리고 부서뜨리기 위해 선택하셨던 하나님의 방법이었던 것이죠. 오늘 그런 관점에서 31편을 봐야 합니다. 이 시편 31편은 아름답고 화려한 시가 아니라 깨어짐을 당한 고통과 절망 속에 처절한 고백을 하고 있는 다윗의 고백이에요. 성공한 왕의 스토리가 아니라 고난당하고 있는 고통의 스토리의 관점으로 봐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런 관점으로 보면 31편에 전체적인 맥락 속에 여호와여 라고 말하는 내용이 4번 나옵니다. 1절에 나오고요. 또 9절에 나오고요. 14절에 나오고요. 17절에 나옵니다. 우리 한번 그 부분만 볼까요? 여호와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영원히 부끄럽게 하지 마시고 주의 공의로 나를 건지소서. 9절이에요. 여호와여, 내가 고통 중에 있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근심함 때문에 눈과 영혼과 몸이 쇠하였나이다. 14절이요. 여호와여, 그러하여도 나는 주께 의지하고 말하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였나이다. 19절이요. 아니요. 17절이요. 여호와여, 내가 주를 불렀사오니 나를 부끄럽게 하지 마시고 악인들을 부끄럽게 하사 스올에서 잠잠하게 하소서. 우리가 기도원이나 교회에서 기도할 때 주여 세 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이렇게 할 때가 많습니다. 저는 처음에 교회를 나갔을 때 고등학교 3학년 때 교회를 나갔는데 그 처음 나간 시점이 고등학교 수련회 현장이었어요. 수련회장인데 기도원을 갔단 말이죠. 경상북도 청도에 있는 700고지에 있는 기도원에 갔어요. 올라가면 내려갈 수가 없는 곳이에요. 그런데 제 눈앞에 펼쳐진 장면은 그 한 600, 700명 되는 학생들이 주여 하고 기도하는 건데요. 저는 그 순간 여기는 뭐가 잘못된 집단이다. 나는 뭔가 이제 돌이킬 수 없는 곳에 왔다. 내려갈 수도 없고 큰일 났다. 드디어 이게 말로만 듣던 사이비 집단이구나. 뭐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러면서 3박 4일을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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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를 듣는데 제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왜 저렇게 신앙생활을 저렇게 극성맞게 해야만 할까? 이런 생각이 딱 드는 겁니다. 아니 좀 고상하게 예수님 믿고, 아니 그때는 제가 예수님을 믿은 게 아니기 때문에, 아니 성경 잘 읽고 기도도 좀 잠잠하게 하고, 아니 좀 남에게 피해도 안 주면서 하면 참 좋을 텐데. 그러면서 제가 내려오는 길에 저러니까 사람들이 예수를 안 믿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고 내려왔어요. 근데 제 인생의 고난을 딱 만나니까요, 주여가 그냥 나오는 거 있죠. 안 올라가던 손이 그냥 올라가고요. 눈물이 없던 제 눈에 눈물이 펑펑펑 쏟아지기 시작하는데 그제서야 주여 이게 이해가 되었어요. 아마 성경에 주여의 창시자가 다윗이 아닌가 싶어요. 오늘 이 31편에 보면 여호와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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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처절한 다윗의 고백이 느껴지는 것만 같습니다. 여러분, 어쩌면 지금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이 고백하는 분들이 계신지 모르겠어요. 다윗은 언제나 여호와 하나님을 구하고 찾았습니다. 어려움이 있을 때도, 고통 중에도, 믿음이 약해질 때도, 두려움 중에 있을 때도 깨어짐의 학교에 입학하여 가장 많이 훈련했던 것이 바로 뭐냐? 여호와여, 여호와여, 주여.
예전에는 나여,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내 의지로 나여를 외쳤던 그가 이제는 여호와여를 의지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전에는 내 힘, 내 지혜, 내 방법을 찾았던 그가 이제는 여호와를 찾는 자로 하나님이 바꾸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광야학교의 첫 번째 과정, 그리고 필수 코스는 나여에서 여호와여로 바뀌는 거예요. 그의 삶에 항상 고통이 있었습니다. 근심 때문에 몸과 영혼이 쇠하였다고 말합니다. 일생이 슬픔으로 가득했고 탄식으로 가득했다고 말합니다. 주변에는 항상 대적이 있었고 깨어진 그릇과 같았다고 합니다. 무리의 비방을 들으며 두려움으로 늘 살아야만 했습니다. 여러분, 다윗은 성령 충만하고 하나님을 사랑했던 사람인데 항상 그의 삶에는 고통과 슬픔과 탄식이 공존했어요. 우리의 삶에도 그러하지 않습니까? 지금 우리가 누리는 이 평안과 기쁨과 감사의 이면에는 고통과 슬픔과 두려움이 공존하고 있는 게 사실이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제 인생을 돌아보아도 제가 예수님을 처음 19살 때 믿고 한 15년, 20년은 정말 눈에 눈물이 마를 날이 없었던 것 같아요. 왜 그렇게 고난이 많고 힘든 게 많고 슬픈 게 많고 아픈 게 많고 눈물 날 일이 많고 하루도 목소리가 성할 날이 없고, 지금은 이렇게 목소리가 꾀꼬리같이 좋지만 그때는요 할렐루야 이랬어요. 제가 무슨 부흥 강사도 아니고요. 하루도 목이 성할 날이 없을 만큼 주님을 부르짖지 않은 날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은 평안하고 행복하고 감사하기만 할까요? 그렇지 않아요. 물론 굉장히 극심한 고난과 고통은 이미 지나갔지만 여전히 내 안에도 고통과 슬픔과 탄식이 공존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것이 나를 집어삼키거나 그것에 내가 침몰되는 것은 아니지만 여전히 그 고난의 현장 가운데, 고통의 현실 가운데 함께 있다라는 것을 저는 느낍니다. 그런데 이것이 굉장한 축복이요 은혜라는 사실을 여러분 아시나요? 깨어진 그릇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다윗의 인생을 가만히 보면 그가 고통당할 때 하나님과 가장 친밀했고, 그가 어려울 때 하나님의 능력을 가장 많이 경험했으며 그의 빈궁함 가운데 하나님의 부요하심을 충만하게 겪었어요. 여러분, 지금 우리의 삶에 가난함과 고난과 어려움이 있습니까? 하나님을 깊이 만날 수 있는 기회예요. 깨어진 그릇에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축복의 시간이라는 것이죠. 다윗이 가장 평안할 때 그는 하나님과 가장 멀어졌어요. 그의 왕국이 아무 일이 없이 태평성대를 누릴 때 다윗은 범죄하였어요.
그러면 여러분, 우리의 인생 가운데 있는 고난과 깨어짐은 하나님과 친밀할 수 있는 은혜 중에 은혜라는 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결론이에요. 다윗은 어떻게 인생을 결론 맺고 있는지 보겠습니다. 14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그러하여도 나는 주께 의지하고 말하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였나이다. 할렐루야. 다윗의 믿음의 고백은 정말 바른 정의, 믿음이 무엇인가를 보여주고 있어요. 여호와여, 그러하여도 나는 주를 고백합니다. 주님은 나의 하나님입니다. 이 고백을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바래요. 이게 정말 모델적인 신앙 고백이에요. 그러하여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호와 하나님은 내 하나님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윗의 결론을 알고 있습니다. 결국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는 모든 고난을 지나가고 하나님이 드디어 때가 되었을 때 그를 왕에 등극시켰어요. 하나님이 베푸셨던 그 비전을 주님이 친히 이루셨습니다. 다윗은 자기가 왕이 되고 싶다고 기도한 적이 없어요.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하여서 그를 부르시고 하나님 나라의 비전을 그에게 잠깐 보여주셨습니다. 기름을 부으시면서 내가 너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겠다라고 하는 그 비전을 하나님의 주권적으로 보여주셨어요. 근데 그는 고난의 터널을 지나면서 그 비전을 까마득히 잊어버렸을지 몰라요. 왜요? 고난이 너무나 극심하니까 나 이러다가 죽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 매일매일 엄습해오니까. 그러나 그는 그 순간순간마다 멀리 있는 그림을 바라보며 승리하기보단 오늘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은혜, 주님, 그래도 주님은 나의 하나님입니다. 이 고백을 가지고 매일매일을 살았던 것이죠. 그렇게 살았을 때 어느 날, 어느 때가 되었을 때 하나님의 꿈이 이루어졌던 것을 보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베푸신 그 비전과 은혜, 멀리 있는 것들을 생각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오늘 나에게 주신 하루, 하나님, 주는 그러하여도 나의 하나님입니다. 이 고백을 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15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사오니 내 원수들과 나를 핍박하는 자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주소서. 아멘. 14절 15절은 바로 오늘 저와 여러분이 붙잡아야 될 믿음의 고백입니다. 나의 하나님, 주님만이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여호와를 믿는 자들의 고백입니다. 그러할 때 하나님께서 이 터널을 다 지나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저와 여러분의 삶에 이루어 가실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 붙잡고 주님, 이제 내가 나여로 살지 아니하고 여호와여로 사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나의 힘, 나의 지혜, 나의 능력이 아닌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한 걸음 한 걸음 지나갈 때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신 비전을 이루게 될 것을 믿습니다. 우리 병원에게 예비하시고 보이신 비전을 이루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찬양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 앞에 믿음을 구하고 의지하며 나아가는 주님의 백성들을 붙잡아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에 고난과 어려움이 있을 때에 그때가 하나님을 만날 때입니다. 하나님과 친밀하게 동행할 때입니다. 주여, 오늘도 주님 앞에 고백하는 이 다윗의 고백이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이제 주님을 고백하며 찾는 자들에게 주님 가까이 가시고 힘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시고, 아버지여, 다윗의 고백과 같이 여호와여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여호와의 나의 삶이 주의 손에 있습니다. 이 고백을 아버지 앞에 드리며 나아가는 믿음의 백성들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매일매일 하나님을 의지하며 주님을 바라며 주님을 의지하는 주의 백성들에게 성령으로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 베푸신 비전과 꿈을 이루며 승리하는 귀하고 복된 인생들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의 생명이요 부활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조교통 충만 인도하심이 오늘 여호와여 여호와를 의지하며 나아가는 주의 사랑하는 백성들 머리 위에, 우리 모든 사랑 플러스 가족 머리 위에, 모든 환우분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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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 하나님께 박수 돌리겠습니다.